자, 오늘은 남산동의 이색 카페입니다. 1층, 2층 통으로 다 쓰고 있고 지하도 공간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갈대, 제가 좋아하는 갈대입니다. 여자 마음은 갈대죠. 그리고 1층도 이색 분위기가 나면서 따뜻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증금 3천에 월세 300에 전체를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지하로 내려가는 공간에 보시면 전시장으로 지금 좀 쓰고 있죠. 하지만 이 공간을 고객 손님 대접용 아니면 단체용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2층에는 또 이렇게 또 공간들이 있고 야외가 굉장히 넓습니다. 이 공간을 활용할 저는 이자카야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맥주 한잔 하면 정말 멋질 것 같네요.